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의 성탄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하늘에서 천사들이 천군과 함께 우리 주님의 나심을 축하했습니다. 명확한 주제로 얘기합니다. 성경은 이 주제가 계속되고 모든 사람들이 이 주제를 얘기하고 이 주제가 보화처럼 숨겨져 있습니다. 복음서가 특히 그렇게 많이 숨겨져 있고 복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증거를 하고 있는데요. 천사가 얘기한 것처럼 요한이 얘기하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베드로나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고 우리의 왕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이를 위해서 성령이 보내줬고 이를 위해서 교회가 있는 거고 우리가 있는 것이며 우리의 삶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역시 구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긴 본문입니다. 많은 내용입니다. 세 번에 나누어서 설교를 해야 될 본문처럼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 핵심은 21절에서 40절까지의 내용의 결론은 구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주제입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개로 되어 있어요. 정결예식과 율법의식을 통해서 헌신례를 통해서 율법을 이행함으로 율법을 완성함으로 율법에 얘기한 그 모든 말씀들과 제사들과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얘기하고 있다. 속죄에 대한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시면 어린 양으로 오시면 완성되어지는 그 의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 첫 단락이고, 두 번째 단락은 율법을 대표하는 제사장을 대표하는 시몬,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얘기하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설명을 해주고 있고, 마지막 부분은 안나를 통해서 선지서, 선지자를 대표하는, 당시에는 구약밖에 없었고요. 구약을 일컬어서 율법과 선지서라 이렇게 많이 일컬었습니다. 그 두 증인, 구약에 말하는 그 두 증인들이 유대인을 대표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표해서 남녀를 대표해서 구약을 대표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단락 우리가 살펴보면 먼저 할례를 8일 때 했지요. 33일 후에 40일 된 날에 이제 정결의식을 해야 됩니다. 정결의식이라는 것은 공동체 예배를 하기 위해서, 공동체에 들어가기 위해서, 같이 교제하기 위해서는 내가 정결해야 돼. 피를 흘렸기 때문에 속죄, 정결케 되어지는 의식을 정결의식이 많이 있었습니다. 할례도 그렇고 세례도 그렇고 다양한 정결의식들이 있어 물 씻는 것도 대표적인 거고, 그런데 여기에서의 정결의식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속죄제와 번제라고 하는 얘기를 안 들어있지만 유대인들은 그 말을 알아듣습니다. 아, 지금 출산을 하고 난 다음에 정결의식을 한대. 그럼 아, 속죄제와 번제를 하는구나. 속죄제는 왜 합니까? 아, 우리가 종국에 예수님이 오시면은, 메시아가 오시면은 우리 죄를 대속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우리를 깨끗게 할 거야. 그래서 부정에서 정화되는 그런 의미로 속죄제를 했어요. 그래서 제사를 드린 것이죠. 그런데 가장 약한 제물을 드려서 드립니다. 뭐 수송아지나 염소나 양이나 이런 예물로 드린 게 아니고 가장 가난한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그 예물을 가지고 드리는 게 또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가장 낮은 사람 포함한 모든 사람의 메시아로 왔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 이 정결의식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속죄제를 드리는데 이 제사가 번제로 드려집니다. 완전하게 태워서 온전한 제사로 드려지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아, 우리가 지금 이 정결의식을 이렇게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고 있지만 이런저런 물 씻는 거라든가 여러 의식들을 하고 있지만은 종국에 마침내 그분이 오시면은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고 정결케 하고 구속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구원하시는 분이 메시아가 오실 거야 하는 그 예표로 드리는 제사 제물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헌신을 다짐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제물을 드리는 것이 어린 집 비둘기 둘, 산비둘기 한 쌍 이렇게 드렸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가장 낮은 자의 입장에서 모든 사람을 포함하는 제물을 드리면서 정결의식을 했다. 핵심은 뭐예요? 내용은 잘 몰라도 정결의식은 마침내 그분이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해 하시는 그 의식을 지금 진행하는데 그걸 알고 제사를 드려야지. <laughs> 그걸 알고 예배를 해야지. 그걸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지. 지금 왜 여기가 우리에 모여있는지, 왜 찬양을 하고 헌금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왜 우리가 사는지 이걸 모르고 예배를 드리고 여기 산다면 의미가 없어요. 예. 내가 왜 오늘 기도가 참 은혜스러운데 그 기도를 좀 넘겨주세요. 메시지를 좀 보내주세요. 왜 내가 여기에 존재하는지, 왜 공부를 하고 왜 돈을 벌어야 되는지, 왜 예배를 해야 되는지, 뭐가 제자 훈련인지, 뭐가 선교인지 제대로 알고 그걸 해야지. 무턱대고 뭐 하다 보니까 선배들이 하니까 어떻게 하냐, 이거 한다면 잘한다 하니까 하는 것하고는 다른 문제거든요. 이걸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드러나는 거고 증거되어지는 거고 찬양 예배 되어지는 것이 진짜 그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예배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제물을 드리는, 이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직접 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아기를 주님께 드려요. 이건 안 해도 됐거든요. 그냥 은 5세겔로 해서 드렸든지 20데나리온을 바쳤든지 그냥 속전으로 대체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굳이 이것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왜 하세요? 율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다른 소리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완벽하게 예수님이 율법에 얘기하는 그분이다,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안 해도 될 일을 하신 그 행위 자체가 어떤 의미라고요? 아, 율법을. 그래서 38절에 그러지 않습니까? 마침 이때, 39절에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본동네로 돌아갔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주의 율법을 다 마친 후에, 다시 얘기하면은 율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이 나를 얘기하고 있는 몽학 선생인데 내가 그것을 이제 점 찍었다, 완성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 의식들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산상수훈에서도 팔복의 다음에 이렇게 살인 간음 하면서 6가지의 율법을 재해석을 예수님이 하시거든요. 그때에도 굉장히 깊이 있는 얘기를 하시는데 핵심은 뭐냐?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게 아니고 율법은 몽학 선생이야. 율법을 통해서 메시아가 와야 되겠구나. 이것을 알게 하는 안내 역할을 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에요. 제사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것을 이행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 첫 번째 단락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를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들여넣어야 되는 것인가? 당연히 이 말씀을 이행함으로, 이 말씀을 따라감으로 그렇게 해야 되겠죠. 말씀을 성취함으로 그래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알아야 되겠죠. 믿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이 마지막 명령을 성취함으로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해야 된다 하는 것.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얘기하고 있구나. 뭐 신학적으로 그런다 하니까 누가 그런다 하니까 그렇더라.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아, 내가 직접 이 성경과 성령님과 함께 이 성경을 보니 그러하구나. 저도 옛날에는 신학적으로 구속사적 관점, 그것도 하나의 신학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로 성경을 보는 관점. 예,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성령이 가르치는, 성령이 인도하시는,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그 성경의 깨달음은, 아, 과연 그러하구나. 그냥 이렇게 지식으로가 아니라 가슴으로, 온 마음으로 믿어지는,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이 고백되어지는 그런 고백. 그것이 성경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단단하게 완성되어 건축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몬이 경배를 합니다. 그런데 시몬을 설명을 자세하게 해요. 왜 이렇게 자세하게 할까요? 당시에 2만 명 이상의 제사장 목사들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있었었는데 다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제대로 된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다 정치적이었어요. 헤롯에게 돈 주고 아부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어떻게 대충 어떻게 해서 지금 이 땅에도 세계에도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그런 목사들이 많습니까? 어떻게 한번 비행기 타고 오니까 안수받아고 목사했다고 그러고 뭐라고 뭐라고 그러고 뭐라고 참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는데 당시에 그런 제사장들이 수두룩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해요. 시몬은 말이지, 사가랴는 말이지, 안나는 말이지, 이렇게 설명한 이유가 있어요. 이런 사람 찾기가 어려워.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수식한 이유는 다른 사람 말은 몰라도 이 사람 말은 꼭 들어야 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5절에 시몬의 이름은 들으심이라는 뜻이 있는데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뜻도 있고요. 내가 얘기한 것을 듣는다 하는 뜻도 있고요. 그분의 뜻을 내가 늘 귀담아 듣는다, 귀 기울인다, 듣는다. 그런 다양한, 이 헬라어가 그래서 재밌어요. 그런 다양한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의롭고 경건했다, 신실했다 이 말이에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다. 예. 그리고 그 위에 뭐가 있었어요? 성령이 계셨다. 세 가지로 설명을 하죠. 여러분들을, 나를, 저를 세 가지로 설명을 몇 가지로 이렇게 정의를 한다면 뭐라고 정의를 할까요? 여러분들을 수식한다면 뭐라고 수식할까요? 저는 거침없이 저는 예수님의 제자, 이것으로 족합니다. 예. 그 이상 그 이하 없습니다. 저 사람은 뭐 복음에 미친 사람이야. 마지막 명령에 미친 사람이야. 예수님의 목숨 건 사람이야. 뭐 여러 가지로 수식할 수 있겠죠. 예. 되고 싶은 게 있겠죠. 그런데 시몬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신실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어. 그래서 그가 지시를 받기를 메시아가 보기 전에는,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그런데 나이가 많았죠, 시몬이. 그래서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성전을 갑니다. 야, 참 이 신실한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기회 있을 때마다 언제든지 늘 준비된 마음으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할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되는 이 사람, 그 사람의 특징은 뭐예요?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의 지시를 따라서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제 그 율법의식을 마치고 돌아오고 있는 예수님의 가족을 본 것이지요. 그러면서 찬송을 하는데 이제 야, 내 눈으로 주의 구원을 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요. 예. 야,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구나. 예. 여러분 지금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까? 예. 이 세상을 이루어서가 아니라, 예, 내가 뭐 이루어진 걸 그걸 성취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행복합니다. 이제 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내 모든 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하고 주님 앞에 내려놓는 이 마음, 자유함이 있는 거죠. 샬롬인 거죠. 이 평안함이 있는 거죠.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명령을 이행하는 사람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의 모든 말씀을 가지고 제자 삼는 사람을 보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죽어도 진짜 여한이 없어요. 제가 진지 죽어도 죽었을 텐데, 예. 10대 후반에 그 암 걸렸을 때, 아팠을 때, 사형 선고 받았을 때 갔을 텐데 하나님이 40년 넘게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언제든지 감사해요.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그분으로 인하여서 그분을 믿기 때문에 또한 그분이 부탁한 명령한 마지막 명령을 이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서 선교사님들에게 하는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이 NGO 사역을 왜 합니까? 이 사역을. 꼭대기에 예수님의 제자 명령 사역, 예수님의 제자 삼으라는 이 명령 사역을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사는 이유가 하는 일들이. 이게 없이 사역을 하면 의미가 없어요. 예. 뭐 보조받기 위해서, 예? 뭐 내 자랑하기 위해서 사역 내가 이렇게 많이 하고 있다고 해서 하기 위해서 그 의미 하나도 의미가 없습니다. 귀신 쫓고 능력 행하고 나 너 몰라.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분부한 모든 것 성령 받아서 증인되어 예수님 모든 말씀으로 제자 삼아라. 이 일을 위해서 내가 너를 보냈다 라고 하는 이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성취해야 될 일입니다. 이 사가랴가 시므온이 안나가 그 역할을 한 거지. 예.
시몬이 나이 많아서 하고 있는 게 뭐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그 예수님이 이분이다, 이분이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두 번째, 이분이 구원자다. 이분은 만민을 위해 세운 예비된 사람이다. 이방인의 빛이다. 이방인을 구원하신 유대인들아, 너네들만이 아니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역시 구원을 위해서 오시는 영광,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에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시몬이 만나서 그렇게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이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어라 하고 증거를 하신 다음에 마리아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신 사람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이 예수님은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거예요. 지옥 보내기도 하고 천국 보내기도 하는 분이시다. 다시 말하자면 심판자고 구원자다 이 말이죠. 그리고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될 것이다. 이분이 얘기하면 다 사람들이 비판하고 비난하고 멸시하고 비방할 것이다. 안 믿을 것이다. 안 따라갈 것이다. 실제로 그랬잖아요. 예. 내가 구원자라고 해도 내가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보신 하나님 아들로 이 땅에 왔다고 그렇게 많은 증거를 통해서 많은 얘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안 따랐어요. 예. 저는 이 시대도 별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각자의 소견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보이는 대로, 자기의 가치관대로 따라가는 것이지, 주님이 얘기하는 그 명령을, 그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이 얼마일까? 예. 저는 많지 않다고 봅니다. 예. 그런 선교사님들 저는 거의 찾아보기 어려웠어요. 마리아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야, 네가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데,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너가 마음이 굉장히 힘들 것이다, 아플 것이다. 제가 2007년에 이 소명을 받을 때 그 마음을 하나님 저한테 주셨는데, 내 마음을 칼로 찌르듯이 할 것이다. 예. 여러분, 이런 경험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내가 모셨는데 이런 경험을, 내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이런 경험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믿다가 이런 경험을 했습니까? 이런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냥 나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그러고 나한테 굉장히 고통을 주고 멸시하고 힘들게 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얘기하죠. 마지막 명령을 따라야 됩니다. 전도하고 양육해야 됩니다. 그것이 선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관, 예수님의 선교관을 따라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자기들의 마음이 드러나서 힘들어하는 것이죠. 회개를 하고 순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너나 잘해. 그건 네 일이잖아. 네가 받은 소명이잖아. 나는 내 일 있어. 잘한다고 하고 있는데, 잘한다는데 왜 그래?
예수님이 그런 숱한 일들을 경험을 하셨거든요. 예수님을 모신 사람의 특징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함으로 그 사람을 지옥 보내기도 하고 구원하기도 하고 비방을 받고, 예? 내 마음이 참 아프구나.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지. 저는 이런 마음을 느낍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런 마음을 사람들이 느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그렇게 믿게 함으로 이런 일들을 우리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 예. 안 믿는 사람에게 예수 믿게 하면요, 예, 힘들어하죠. 그리고 반항하죠. 거역하죠. 그런데 믿는 사람들에게 제자 되게 해라. 예수님 모든 말씀을 가지고 제자 되게 해라. 마지막 명령을 이행해라. 그러면은 그건 목사님들이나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예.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땅을 바라보면서 이 선교지를 바라보면서 열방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야 되는 것이지. 마지막으로는 안나예요. 안나. 안나는 이제 은혜, 은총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아무튼 이 안나는 귀한 사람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남은 자 그런 의미로. 하여튼 이 결혼한 지 결혼을 보통 14살쯤 했는데 7년 돼서 이제 남편이 죽고 혼자 84년을 살았다. 이 헤오스라는 이 접속사가 이게 뭐 동안인지 까진지 뭐 이렇게 분분하긴 하는데 여하간에 84세 살았던 105년까지 살았던 어쨌든 간에 평생을 어쨌다고요? 예, 신실하게 살았어요. 다시 설명하죠. 이 시몬을 설명하듯이 이 사람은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면서 기도함으로 섬겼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이 말이 이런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예. 교인 중에 목사 중에 이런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요? 이 사람 말하면 좀 믿어라 이 말. 이 사람 말은 신실하다. 누가 말하면 그 사람 말은 믿을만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은 전문가야. 신실해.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가는 사람이야. 그 얘기인 것이지. 그러면서 평생토록 경건하게 하나님과 함께 신실하게 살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그때 38절에 때마침 예수님이 안나에게 가까이 가까이 오시는 것이지. 그러면서 안나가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뭐 이제 시몬 부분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하고 있는데, 하나님 찬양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기쁩니다. 예, 예수 만난 사람의 특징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나이 많은 이 안나가 평생 하나님과 함께한 그 사람이 38절 중간부에 예루살렘의 속량, 예루살렘의 속량이 구원자죠. 구원자를, 예수님이 구원자다, 그리스도다. 이분이 우리의 죄를 속량하실, 대속하실 분이시다 라고 하는 얘기를 모든 사람에게 말했다. 뭔 말했겠습니까? 이분이 우리의 주인입니다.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구약의 메시아, 그 약속하신 그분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이분을 믿고 따라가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면 이렇게 우리가 하는 것이죠. 예, 뭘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에 대해서 정립이 돼 있고 고백이 돼 있고 내 육화돼 있어서 내 신앙 고백으로 그것이 나타나요. 특별히 죽음 앞에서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예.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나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알고 전하고 있는가, 전할 수 있는가를 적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머리로 지식으로 아는 걸로가 아니라 내 믿음의 고백으로, 내 마음의 고백으로 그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시몬과 안나는 그렇게 증거를 하고 있어요. 야, 선지서의 말이지. 내가 선지서 전문가 아니냐? 그런데 선지서에 얘기하는 그분이 이분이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시몬이 내가 율법의 전문가인데 율법에 이 얘기를 하고 있다. 이분이 바로 그분이야. 구약 전체에 얘기하고 있는 그분이 이분이야. 메시아야 하면서 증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성탄하셨는데 첫 번째 하늘과 땅에서 천사와 목자들이, 죄인을 대표하는 목자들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율법을 이행하면서 그리스도인 것을 확인하고, 다시 시몬과 안나 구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얘기하고, 다음 주에는 이방인을 대표하는 동방박사가 경배하고, 그 다음에 예언서를 성취함으로, 아주 중요한 예언들을 성취함으로, 이 예언이 성취되면은 메시아다라고 하는 그런 증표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면서, 계속해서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고 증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역시 똑같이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모든 율법을 마치고 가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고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40절은 예수님이 12살까지 종합이 정리를 하는 거예요. 12살까지. 그리고 이제 30세까지 또 종합이 나오면서 그 사이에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12살까지 종합해서 예수님이 키가 자라고 마음이 강해지고 지혜가 충만하면서 성령이 충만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머물렀다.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이었다. 이게 우리의 좌표, 지표지. 우리가 이 땅에 사는데 세월이 갈수록 마음도 우리의 영도 더 강하여지고 성령이 충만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는 우리의 삶, 나의 삶을 종합하면 어떻게 종합이 될 것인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전하는 삶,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나타내는 삶, 증거하는 삶, 제자 되게 하는 삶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구약 전체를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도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 마지막 명령을 이행하면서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으실 텐데 눈을 뜨고 귀를 열어서 겸손하게 듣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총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